이거 하나만 있으면 계란 프라이도 할 수가 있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 보글보글 라면도 문제없죠. 이거 하나만 있으면 고소한 튀김 안주는 물론 햇반, 냄비밥 가리지 않고 마치 마법과 같이 만들 수 있죠. 안녕하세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펀하게 놀고 싶은 놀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다이소 캠핑 코펠 백 퍼센트 활용법입니다. 작년 출시 이후 많은 분들께 사랑받은 다이소 캠핑 반합. 캠핑의 진심이라는 다이소. 이번에는 바로 코펠입니다. 유튜브를 찾아봐도 이상하게 아무런 리뷰가 없던데요. 하, 기다리기 힘드네요. 제가 한번 써봐야겠습니다. 드디어 제 손에 들어온 다이소 코펠 삼 종 세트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에 무려 수납용 메쉬 파우치까지 들어있죠. 신상품 따윈 전혀 볼 수 없는 그지같은 우리 동네 다이소. 좋은 동네에 사는 지인을 통해 어렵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구성은 뚜껑으로 쓸 수 있는 프라이팬 하나와 작은 코펠 하나, 그리고 일 리터에 가까운 코펠까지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편의성을 위한 접이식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뜨거운 음식을 조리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방을 별도로 구입해서 코펠을 따로 보관하고 있는데요. 조리에 필요한 주방 가방과 코펠 가방으로 분리되어 있죠. 사실 코펠 세트 하나로 캠핑에서 사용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보통 코펠에 들어있는 식기들이 모두 있어야 구색이 맞죠. 딱 맞게 수납되는 식기는 모두 다이소에서 구입하였고요. 이렇게만 해주면 고급 코펠이 전혀 부럽지가 않게 됩니다. 이제 라면을 한번 끓여볼까 하는데요. 요게 조금 아쉽네요. 이전 다이소 반합에는 눈금이 있어 참 좋았는데 말이죠. 물론 평소처럼 대충 눈대중으로 물을 넣어도 되지만 요게 있으면 해결되죠. 바로 다이소 시에라 컵입니다. 시에라 컵 안쪽에는 계량이 가능한 눈금이 있기 때문에 백오십, 백오십, 이백 이렇게 세 번에 걸쳐 물을 넣으면 라면에 필요한 용량의 물을 딱 맞춰서 계량을 할 수 있죠. 이제 불을 붙인 뒤 본격적으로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코펠의 두께는 매우 얇은데요. 하지만 얇은 만큼 열전도에는 유리해서 물을 빨리 끓일 수 있죠. 코펠의 지름은 동그란 라면이 딱 맞게 들어가는 크기고요. 길이가 조금 긴 사각라면은 반으로 쪼개 넣으면 됩니다. 여기에 계란 하나를 볶아 넣으면 더욱더 먹음직스러워지죠. 보글보글 조금만 더 끓이면 맛난 라면이 순식간에 완성. 두 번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두를 한번 쪄보겠습니다. 우선 찜판이 필요한데요. 아쉬운 대로 요걸 한번 사용해보죠.
요건 간편하게 계란을 삶을 수 있는 계란 찜기인데요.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되죠. 완숙 또는 반숙 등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건 실리콘 찜시트인데요. 다이소에서도 판매하고 있죠. 저는 가위를 사용해서 크기에 맞게 잘라서 사용하고 있고요. 식재료가 달라붙지 않아 사용하기 정말 편리합니다. 오대수의 경우는 십오 년 동안 먹은 군만두가 지겹다고 했지만 만약 군만두가 아닌 찐만두라면 어땠을까 하는, 이제 아내가 일 인분으로 소분해준 정체 모를 만두를 코펠에 넣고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꽝꽝 얼지는 않았으니까요. 잠시 후 뚜껑을 열어보니 김이 폴폴 찐만두가 완성되었습니다. 벌써 몇십 년째 계속 먹고 있지만 언제나 맛이 있는 만두. 볼록 나온 제 뱃살의 주범은 아무래도 요놈 같습니다. 다이소 코펠은 이렇게 감성 있게도 변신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블랙으로 꾸며주면 어떠한 그을음에도 문제가 없죠. 다이소 반합을 꾸밀 때도 같은 방법으로 도색을 했었는데요. 내부로 칠이 들어가지 않게 꼼꼼하게 테이핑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내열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세 번 정도 뿌려준 뒤에 충분히 건조를 한 후 조심히 테이프를 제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미흡한 곳은 조금씩 다듬어 마무리를 해주면 요렇게럼 새로운 느낌의 예쁜 코펠로 탄생하게 됩니다. 이번엔 코펠 뚜껑을 프라이팬 용도로 한번 사용해 볼까요? 우선 버너를 이용해서 프라이팬을 뜨겁게 달구어 줍니다. 그 후에 적당한 온도가 되면 물이 마치 구슬처럼 통통 튀죠. 이런 현상을 바로 라이덴 프로스트 효과라고도 하는데요. 팬과 물 사이에 증기로 이루어진 단열층이 생성되는 원리죠. 그리고 기름을 충분히 예열해준 뒤 조리를 하면 마치 코팅팬을 쓰는 것처럼 음식이 잘 눌러붙지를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시간이 새벽 세 시가 넘어가고 있는데요. 편집이고 뭐고 배가 고프니까요. 좀 먹어야겠습니다. 요즘 바쁘다는 핑계로 운동을 거의 못하고 있는데요. 예전보다 살이 너무 쪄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퇴근하면 운동을 하려고 워킹머신도 가져다 놓았지만 새벽마다 이런 걸 먹고 있으니 살이 빠질 리가 없죠. 오늘은 그냥 스트레스 받지 말고 맛있게 먹어야겠네요. 누군가 말했듯이 우리의 인생은 어차피 고기서 고기니까요. 어차피 편집은 글렀으니 그냥 혼술이나 해야겠습니다. 버터에 폭 빠진 삼겹살, 요게 바싹 구운 거랑 또 다르죠. 내일 아침이면 야식 먹은 걸 들켜 아내에게 혼이 나겠지만 다음부터는 절대 안 그러겠다고 싹싹 빌면 용서해 주겠죠? 사실 코펠 세트 중에 작은 코펠의 용도가 조금 애매했는데요. 무심코 넣어본 즉석밥의 크기가 코펠에 딱 들어맞네요. 얼마 전 알코올 스토브 영상에서 보여드린 즉석밥 데우기. 이 작은 코펠을 이용하면 같은 방법으로 쉽게 데울 수 있죠.
즉석밥의 아래 위로 증기가 통할 구멍을 만들어준 뒤 물이 끓는 코펠 위에 삼 분 정도만 올려놓고 기다리면 되죠. 혹시 다른 좋은 활용법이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시원한 맥주 한 잔이 생각나는 나른한 오후가 되었으니까요. 이제 안주를 만들어야겠습니다. 안주는 바로 맥주와 궁합이 잘 맞는 튀김이 안성맞춤이죠. 좀 쉽게 튀기려고 튀김망도 미리미리 준비하는 센스. 기름의 온도가 중요하지만 조그만 튀김옷 하나만 떨어뜨려 보면 어느 정도는 가늠을 할 수 있습니다. 기름에 튀겨지는 이 소리. 언제 들어도 청량하고 아름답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튀김 재료는 치킨 너겟과 크링클 컷 감자입니다. 물론 맥주 안주로도 최고지만 딸아이가 좋아하기도 하죠. 역시 하나씩 건지는 것보다 한 번에 건지니까 정말 편하네요. 그런데 박스에 있는 설명서를 보면 코펠을 이용하여 튀김 요리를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고열로 인한 코펠의 변형 위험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어제 다이소에 문의한 뒤 정확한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봄이 언제 오나 싶었는데 오늘은 한여름처럼 진짜 덥네요. 아까부터 물이 먹고 싶었는데요. 이 순간을 위해 꼭 참았습니다. 이번엔 어쩌다가 요즘 제가 도맡아 하고 있는 바로 밥짓기입니다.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이 바로 쌀을 얼마나 넣냐인데요. 종이컵 한 컵 정도가 일 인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가족 셋이 먹을 거니까 종이컵 두 번. 물도 쌀과 똑같은 양인 종이컵 두 컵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약 삼십 분 정도 쌀을 불려주면 준비는 끝납니다. 버너는 중불 정도로 맞춰주시고요. 이젠 밥이 끓기를 기다려주세요. 작년에 구매해서 오늘 처음 꺼낸 알리발 저렴이 강연 버너. 처음 사용해서 그런지 화력을 가늠하기가 조금 힘이 듭니다. 아차 싶었지만 차분하게 버너의 화력을 최대한 줄여주고 잠시 후 완전히 끈 뒤 약 십 분 동안 뜸을 들여줍니다. 혹여나 밥이 탔을까 천천히 뚜껑을 열어보았는데요. 괜한 걱정이었는지 구수한 밥 향기가 슥 올라옵니다. 타기는커녕 누룽지조차 없는 완벽한 코펠밥인데요. 오늘도 본의 아니게 아내에게 칭찬받을 일만 남았네요. 촬영한 것도 많고 또 알려드릴 것도 수두룩하게 쌓여있지만 결국 이번에도 영상 길이 조절에 실패를 했습니다. 대신 바로 오늘부터 디테일한 추가 촬영에 들어간 후 빠르게 편집하여 며칠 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이소 코펠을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호불호는 분명히 갈리는 제품이겠지만 우선 저는 합격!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펀이었습니다.